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임과함께 투, 오늘 어, 저와 함께 멋진 곳으로 가서 같이 운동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집에 하루 종일 있으니까 힘드시죠? 허리도 아프고 무릎도 아프고 아픈 데가 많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같이 운동을 열심히 하면 아주 건강한, 방콕 중에서도 아주 건강한 생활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이렇게 우리 임과함께 투 함께 같이 건강한 생활을 위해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어, 예, 이제 도착했습니다. 예, 우리 어디로 왔느냐? 예, 우리 김정아 장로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장로님, <laughs> 지금 영상 촬영하는 거예요. <laughs> 예, 아이고, 안녕하세요. 예, 우리 김정아 장로님, 예, 우리를 위해서 아주 운동법과 스트레칭을 또 오늘 가르쳐 주실 겁니다. 우리 잠깐 인사 한마디 하시죠. 예.
대도교 성도들 반갑습니다. 편하게 잘 지내고 계시지요? <laughs> 영상 잘 보세요, 이번에는. <laughs> 우리 건강히 봅시다.
<laughs> 자, <laughs> 자, 이제 들어가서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예, 우리 여기까지 우리 김정아 장로님 댁에 와서 아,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방콕 하느냐고 힘드셨을 텐데, 예, 아침마다 몸이 찌뿌둥하시죠? 오늘 아주 귀한 운동이라 그래야 될죠? 아니면 스트레칭을 이제 오늘 배워볼 겁니다. 우리 김정아 장로님, 우리 박수로 맞이하겠습니다. 오늘 또 훌륭한 조교를 해주실 우리 김강훈 집사님, 예, 반갑습니다. 예, 장로님, 오늘 우리가 배워볼 것이 어떤 것인지 우리 간단하게 좀 정리 좀 말씀 좀 해주시죠.
예, 저는 저, 저 개인적으로 뭐 백 년, 이백 년 사는 걸 원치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주신 수를 누리는 동안에는 건강하게 사는 게 제 목표입니다. 우리 대도교 성도들도 다들 좀 건강하게 살아서 산 날 동안 자식들이나 서로 누 안 끼치고 교회도 열심히 신앙생활 한데도 건강이 부족하지 않도록 이렇게 보탬이 됐으면 하는, 하는 그런 바람으로 이런 시간을 갖게 됐습니다. 영상 잘 보시고 우리 성도들이, 모든 성도들의 건강에 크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금부터 일 분 안에 빠르게, 예, 다시 한번, 아, 일곱 가지 동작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첫 번째, 기상시 세 가지 동작.
발, 다리를 벌리고 발끝을 팔랑팔랑 요걸, 요걸 일 분 이상 마치고 고개를 들고 여기를 꺾어 가지고 엉덩이를 이렇게 흔들는 요걸, 요걸 일 분 정도, 일 분 정도.
팔랑팔랑, 팔랑팔랑, 엉덩이 실룩실룩. 예, 이거 두 번째 일 분.
예. 여기서 앞으로 갔다가 뒤로 한 두세 번 팡팡 하나 둘 셋 하고 또 앞으로 쭉 가고 발목을 이렇게 잡고 이래가지고 가슴을 댄다 생각하고, 예, 예, 요렇게 해주면은 요것도 하루에 한 이십 분 하면 좋아요.
하나, 둘, 셋 하고 다시 쭉, 쭉
아, 이십 회 정도 하면 좋은데
이십 회. 무릎 아프신 분들 많죠? 예, 이거 잘 보시기 바랍니다.
이랬을 때 아프다 느낄 때 그 이상 더 가려고 욕심 부리면 안 됩니다. 이 상태에서 그냥 왔다 갔다 흔들면 이렇게, 이렇게 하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예.
네, 여기, 예,
예, 관절, 가의 가장자리를, 아픈 자리를 이렇게 딱 눌러, 눌러주고, 눌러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딱 디귿자 이렇게 되도록, 이렇게 딱 되도록 이렇게 눌러주는 거예요.
관절 옆에를 이렇게 꾹 검지손가락 꾹꾹 눌러주고,
이렇게.
예,
예, 이렇게 딱 잡아주고, 이 동작은 오 초에서 칠 초, 오 초, 칠 초.
오 초에서 칠 초
이거 누르는 것도 오 초에서 칠 초. 단전에다가, 배꼽 아래 단전에다 손을 딱 이렇게 대고, 손을 포개지고 어깨 힘으로 이 삼십 회씩 누릅니다.
팔을 쭉 펴고, 예, 삼십 회.
여기 누르고, 그 다음에 이 명치 끝에 손을 대고 이걸 이렇게 누르고, 예, 예, 오른, 오른손을, 예, 이래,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요 골반 끝, 끝부분, 요 끝부분은 가에서 사십오 도 각도로 안으로 밀어 넣어주면 됩니다.
명치, 명치는 오른손을 밑에다 놔야겠네요. 예, 삼십, 예, 양쪽에,
이렇게 안으로 이렇게 밀어주고, 예, 예, 이렇게, 이렇게 네 군데를 이렇게 눌러주면 돼.
네,
이거는 한 군데 누를 때 한 삼십, 삼십 회 정도 누르면 좋은데, 특히 단전은, 단전은 한 육십 회 눌러주면 더 좋아요. 단전은 자극이 많이 줄수록 우리 몸에 기가 생성이 잘 되고 활발해집니다.
했던 거, 음. 예, 손을 올리고, 자, 예, 요것도 한, 아, 할 수 있는 데까지 해서 삼 세트, 십 센티미터씩 내려오는 거 반드시 이걸 깔아야 됩니다.
예, 이렇게 하는 거. 예. 예. 예, 삼 세트. 뚜껑을 하나 깔아놓고, 예, 깔아가지고, 여기서부터 앉아가지고, 요 견갑골, 견갑골 사이에 앉아서 한 스무 번씩 앉았다가 뛰었다 하는데, 예, 뛰었다 앉았다 하고, 그래 조금씩 옮겨가지고 이렇게 하고, 또, 또 옮겨서 셋, 네 번까지 옮기고, 예, 허벅지에 앉아주면 요건 이제 피로 푸는 종.
예. 앉아서, 예. 너무 힘주지는 마시고, 예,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여기, 예, 허벅지는 왔다 갔다 갔다 하면서 삼 분 유산소 운동, 아까 거기서 한 번 십오, 예, 피티 체조 오 회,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됐습니다.
예. 자, 예.
예, 뒤로 오시죠.
됐습니다.
아이고, 우리 집사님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여러분, 사실 이 영상을요, 우리가 화요일 날 이틀 전에 와서 찍었어요. <laughs> 우리 장로님 두 번째 하는 거예요. 찍었는데 음향이 이게 잘못 들어가지고 오늘 다시 와서, 예, 그때도 그냥 한 시간 이상 해주셨는데, 아, 지금도 이렇게 너무 열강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중간중간에 건강 강의도 아주 잘 해주셨습니다. 여러분, 한 번 듣고는 아마 모르실 거예요. 매일매일 저도 지금, 어, 그저께 와서 한 거를 기억하니까 기억이 안 나더라고, 몇 개 동작이. 그래서 여러분 이 유튜브를 매일매일, 어, 보시면서, 아까 우리 요약본 있죠? 한 이, 삼 분 동안 요약한 거 그거 보시면서 매일매일 한 일주일만 하면 그 다음에 기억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곱 가지 동작 매일매일 하시면서 건강하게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장로님 마지막으로 우리 교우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코로나 때문에 활동량도 적고 건강 관리하기 상당히 어려울 텐데, 집안에서라도 이렇게 해서라도 우리 다음 만날 때 전부 다 건강한 모습으로 뵙기를 원합니다.
네, 우리 김강수 집사님도 뭐 한 말씀 간단하게. <laughs> 예, 많이 써주셨습니다. 예, 우리 다 같이 우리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건강하게 만나요. 한번 할게요. 시작.
건강히 만나요.
건강하게 만나요. 예.